티디. 또아야 놀자. 코 파지 말아요. 2. 선생님, 무슨 일이죠? 이런, 우리를 세균으로 생각하나 봐. 네? 그럼 어떡해요?
세균이 들어왔다. 콧물 발사.
우와! 콧물이다! 잠깐! 아, 나 코털에 걸렸어! 콧속은 코털과 얇은 점막으로 되어 있어요. 콧속으로 먼지나 세균이 들어오면 <laughs> 코털이 막고 콧물이 꼼짝 못하게 잡아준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바로 코딱지예요. 또아가 코딱지가 되었어! <laughs> 어떡해. 이번엔 또 뭐야? 와, 저건 손가락? 삐약이들, 어서 피해요.
저기!
아, 저거 설마 코딱지? 삐약이들, 벽에 바짝 붙어요. 코딱지를 파려고 손가락으로 마구 후비면 상처가 날 수 있어요. 아, 여기로 들어가 볼까? <laughs> 이렇게 손가락에 묻은 세균이 상처 속으로 들어가면 큰 병에 걸릴 수도 있답니다.
선생님! 또아가!
살려줘!
자, 그럼 코를 어떻게? 어? 또아 왜 그러니? 아우, 다행이다. 아이고, 또아 잠들었구나? 삐약이들, 코가 답답할 땐 코딱지를 손가락으로 파지 말고 휴지로 <laughs> 풀기 약속. 선생님! 저 앞으로 절대 코 안 팔 거예요. 어머, 진짜로? 거짓말하지 마. 진짜야. 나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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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안 팔 거야. 응, 약속, 약속해. 응? <laughs>